봅시다. 삼십칠 번 가보자. One benefit부터 들어가. 주어. 음, 이익이죠. 이점. Reason and, or, and argument에서 뭔가 이, 음, 근거. 얘는 근거로 해석하는 것 같고 얘는 주장으로 해석하는 것 같아. 근거나 주장의 한 가지 이점은 is that 뭘까? 명사절 접속사고요. Humility를 길러주는 겁니다. 네, 얘 겸손이잖아. 아, 같은 뜻 너무 많은데. 우선은 modesty부터 가보자. Modesty, 유여함, humbleness. 선생님 적어준 이 단어들은 다 외워야 돼요. 어디서 나올지 모릅니다. Modestness까지. 오케이. 그래서 겸손을 조장할 수 있다. 겸손을 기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근거나 주장이 갖는 게 뭐다? 겸손을 기른다. 그러면서 만약에 two people disagree without arguing. 뭔가 논쟁이 없이 의견만 계속 다르면 all 주어 they do. 그쵸? 그들이 하는 것은요. 목관대 생략되어 있죠. 지금 걔네들이 하고 있는 건 뭐야? Is yell. 원래 to부정사인데 이 문장 구조에서는 to가 생략이 됩니다. To 들어가도 돼. To yell. 소리 지르는 거야. At each other. 서로서로 소리 지르는 것만 하고 있는 거야. 논쟁 없이 의견만 다르면 걔들 소리만 지르고 있고 no progress is made. 어떠한 진보도 어떠한 발전도 없어. 그러면서 여전히 그들 둘 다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들이 옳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근데 반대로 대조적으로 if 양쪽이 give argument 어떠한 주장을 펼친다라고 해보자. 근데 어떠한 주장이야? 주격 관계 대명사 나와 있고요. Articulate라는 동사 너무 좋은데 얘는 무슨 뜻이야? 분명하게 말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사실 그냥 뭐 써도 되냐면 express나 state 이런 거 써도 돼. 표현하다라는 뜻이거든. 말로서 표현하다. 그러니까 reason for their position, 자신의 입장에 대한 자신의 입장에 대한 어떤 근거를 분명하게 말하는 그러한 주장을 서로 펼치고 있다라고 해보자. 주장을 펼치고 있다라고 했을 때 어, new possibility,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게 된다. 만약에 논쟁 없이 의견만 다르면 소리만 지를 텐데 양측이 자신의 어떤 주장에 대해 근거를 정확하게 말하면서 논쟁을 펼치면 어떻게 되냐? One of the argument. One of는 one이 주어죠. Gets refuted. 지금 get 피피는 수동으로 해석되는 거야. Refute는 반박하다라는 뜻이고 반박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refute에 또 같은 말이 많아. Refute도 적어볼게.
반박하다 뭐 있어? Disprove 제일 많이 쓰이잖아. 반박하다. Dispute도 좋죠. 그 다음에 contradict까지 잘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반박되고 있는 거야. 한쪽 의견이 반박되고 있는 거죠. 즉, 즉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It is shown to fail. 음, 실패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 틀린 것처럼 보이게 되죠. 그러면 이제 한쪽 의견이 실패한 것처럼 보이면 이제 우리는 무슨 생각들 해? 그 생, 그, 그 경우에 the person 사람인데 어떠한 사람이야? Who depended on에서 뭐에 의존하고 있는 refuted argument 반박되고 있는 피피 형태죠. 반박되고 있는 주장에 의존하고 있는 그 사람, 즉 반박당하고 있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지. Count on, rely on 다 의존하다지요. 반박되고 있는 그 주장에 의존하고 있는 그 사람은 배우게 되죠. 뭐를? 아, 나 틀렸구나. 뭘? He need to change his view. 하나 이제 관점 바꿔야 되겠구나. That is one way. 이것은 하나의 방식이래. 뭐에 대한 방식? to부정사의 방식이야. 자, 이것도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으로 겸손을 얻는 방식이죠. 한쪽 방, 한쪽 그 방, 그 한쪽의 어떤 사이드에서는 결국 자신의 의견을 바꾸게 되면서 겸손을 배우게 되는 거죠. Another possibility, 또 다른 가능성은요, is that 또 that 이하의 가능성이 있죠. 그러면서 neither argument is refuted. 어느 주장도 뭐하지 않을 수도 있어. 그치? 반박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 어느 주장도 반박되지 않는다라는 것은 그 주장 두 개 다 have a degree of reason. 각각의 다 이유가 어느 정도 있다는 거야. 반박당하지 않고 팽팽하게 있는 경우.
그러면서 심지어 뭐일지라도 even if절 나와 있죠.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래서 neither person involved. involved는 피피 형태로 앞에 있는 person 꾸며주는 과거 분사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관련된 어떠한 사람들, 어떠한 사람도 다른 주장에 의해서, 다른 사람의 상대편의 주장에 의해서 convinced 하면은 설득되다잖아. 근데 지금 뭐가 들어가 있어? neither 해서 설득되지 않는다면으로 해석해야 돼.
그러니까 양쪽의 의견이 되게 팽팽하고 어, 설득이 잘 안 돼. 그런 상황에서도, 그런 상황일지라도 그 둘은요, 여전히 come to appreciate 뭐 하는 거야? 그치, 여기서 이해하다로 쓰였습니다. 음. 여전히 이해하고 있는 거죠. The opposing view 하니까 그 양쪽, 그 반대 견해를 이해하게 되겠죠. 계속 그 주장을 듣다 보면은 아, 그 주장 어느 정도 일리가 있어. 서로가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들은 또한 realize that that 이하를 인식하죠. 얘 명사절 접속사잖아. 뭐 명사 접속사 that은 뭐 잘 아니까. 근데 even if 절이 한 번 더 괄호 묶어서 숨겨져 있죠. that절은 뒤에 들어가 있고. 그래서 그들이 약간의 진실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they do not have the whole truth. 뭐는 가지고 있지 않다. 전체의 진, 어, 진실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점도 깨닫게 된다. 인식하게 된다. 이 말은 그치, 내 주장이 어느 정도 타당하고 어, 어느 정도 타당하고 근거가 있는 주장이라 할지라도 백 퍼센트 확실한 주장이냐? 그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상황에서도 그들은 뭘 얻을 수 있어? 겸손을 얻을 수 있죠. 왜요? They recognize, 인식하고 이해할 수 있거든. 뭐에 대항하여서? 그렇지. against는 뭐뭐에 반대하여 라는 뜻이고 반대말은 뭐야? for입니다. 그래서 그 반대되는 견해의 근거에 대해서 인정하고 인식할 때 겸손함을 얻게 됩니다. 하고 정리하면 돼요. 주제부터 가보자. The benefit of fostering humility. 겸손을 길러주죠. 뭐를 통해서? 주장과 어, 근거를 통해서. 그래서 주제도 이렇게 적어봤어요. 대화, 대화자의 주장에 대한 근거를 인식하고 이해할 때 겸손을 얻을 수 있다. 원래 순서배열이었으니까 문장 삽입만 좀 체크해보자. 음, 오 번 문장 괜찮고요. 그 다음에 팔 번. 그렇지. 여기서 내용이 다시 한번 시작하죠. 구 번 문장. 그래서 이렇게 문장 삽입 괜찮을 것 같고 빈칸으로 가도 좋을 만한 부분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첫 번째 부분부터 뭐가 들어가 있어? 주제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이 부분도 괜찮아. 그들은 자기의 주제, 주장을 어, 분명하게 말하는 그러한 주장, 음, 근거를 대서 주장을 할 거다. 똑같은 부분 한 번 더 체크해줘. To achieve humility. 마지막 부분 괜찮죠? 반대되는 의견을 잘 인식하면은 뭐를 얻을 수 있다? 겸손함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빈칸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어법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to부정사, 동사 원형 둘 다 가능해. all이 주어고 목관대가 생략된 문장에서 어, 보통 be동사 다음에 to부정사 나와야 되는데 그때만 to가 생략이 가능하다. 수동태 나온 거 잘 보시고 be동사 플러스 피피가 수동태로 알고 있죠. 근데 어, get 동사 혹은 become 동사도 뒤에 피피 형태 나오면 그게 수동의 의미가 있다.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involved 피피 형태 단독으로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고 있죠. 그 다음에 is convinced도 괜찮고요. 오케이. 그래서 요 humility라는 단어의 어, 같은 말 잘 체크하시고 나머지 나올 만한 것들도 꼼꼼하게 살펴봅시다.